자, 여러분들 오늘 네이버를 좀 볼 건데, 네이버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부터 상황이 반전이 되고 있죠. 그동안 네이버의 주가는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장기간 우하향 그리고 하방에서 횡보가 굉장히 길었던 종목인데, 지금 올해 들어서부터 특히 에이아이에 대한 소프트웨어 투자 기대감으로 주가가 한번 이때 올라가고, 특히 이제 네이버 관계자였던 사람이 정부의 중요 요직을 맡으면서 네이버에 대한 프로젝트 기대감이 더욱더 커졌던 겁니다. 최근 들어서 이 상방 구간 횡보하다가 지금 다시 하방으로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런 위치 있죠, 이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심리가 흔들릴 거로 알아요. 특히 이십일선 이탈한 다음부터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이 강해지다 보니까 현재 자리에서 좀 더 가져가도 괜찮은 건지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지 고민이 많을 겁니다. 이평선을 모두 이탈함에 따라 추가 하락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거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위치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고, 이 네이버는 좀 더 길게 볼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얘가 결국에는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하물며 이 최고가 있죠. 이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강한 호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현재 주가 위치부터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알고 계셔야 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게 하나 있어요. 저희 리서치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네이버가 갖고 있는 모멘텀들이 상당합니다. 호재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네이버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포털 기능을 가진 게 아니라 수익화되어 있는 이 에이아이 솔루션 그리고 글로벌 인프라 사업의 송전고를 올리고 있어요. 특히 에이아이 브리핑에 대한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전체적인, 그러니까 국내 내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overeign 에이아이라고 해가지고 각 지역별 그 특색별에 맞춘 특화되어 있는 에이아이 설계까지 제대로 추진한 적들이 많은, 그러니까 레퍼런스 자체가 굉장히 다양해요. 더구나 대규모 엘엘엠을 구축해가지고 운영까지 해본 에이아이 특화 기업이라는 거죠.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전 국민 대상의 에이아이 프로젝트. 자, 그런 사업 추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사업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결국 네이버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많은 기업들이 컨소시엄에 참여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참여했다 하더라도 그 모든 시스템과 모든 솔루션들을 원스톱으로 끊어낼 수 있는 게 네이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네이버가 선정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중요한 건 그 과정이 진행됨에 따라 이 주가에 대한 value 가치가 어떻게 평가받냐는 거예요. 지금 과연 비싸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자세히 읽어봐야 한다고 말씀드린 건데, 문제는 이게 좀 시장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도 있다 보니까 제가 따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를 전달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네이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네이버에 대한 정보 바로 전달 드릴 거고, 네이버는 이제 돈 버는 에이아이가 이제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구간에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글로벌 빅테크의 경쟁 속에서 한국어 특화 에이아이 하이퍼클로바 등 자, 국내 시장의 지배력을 방어함과 동시에 사우디 등 해외 비투비 수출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주가는 상승 추세에 올라타 있죠. 여기에서 내년 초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성패에 따라 전고점 탈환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지금 네이버 좀 답답하다, 이 흐름이 너무 지겹다 하시는 분들, 불안하다 그런 분들은 놓치지 말고 내용 한번 꼭 읽어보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리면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네이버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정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내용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 가지 볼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증시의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이 전고점 돌파할 거라고 기대했던 이런 자리 있죠. 자, 이 자리, 그러니까 제가 앞전에 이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강하게 고점이 만들어진 순간엔요, 고점을 돌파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위치는 상당 박스권에 갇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도 밀리고 있는 이런 조정 모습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이 구간 내에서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여기서 매물을 최대한 소화한 다음에 결국에는 저항을 뚫고 올라갈 겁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종목에 대한 그 시장 자체가 선별적 장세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선별적 장세라는 게 뭐냐면 가는 놈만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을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최근 불장이라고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체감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선별적 장세라서 그런 거라 내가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한데 문제는 최근 오신 분들 종목 선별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거든요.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여섯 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여섯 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 매도가 이만 오백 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십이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만 삼천팔백십 원, 근데 저가가 만 이천오백사십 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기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랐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AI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AI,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AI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AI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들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